Welcome back to my YouTube AutoScope. 오늘은 정말 특별한 모델을 소개하려 합니다. 바로 현대자동차가 미래의 비전을 담아 내놓은 hydrogen 전기 하이브리드 콘셉트카 별표 별표 현대 N Vision 칠십사 이천이십육 별표 별표입니다. 이 모델은 단순히 디자인 실험이나 쇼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현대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자동차 기술을 발전시킬 것인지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N Vision 칠십사는 천구백칠십사 년 조르제토 주지아로가 디자인했던 포니 쿠페 콘셉트에서 영감을 얻었습니다. 직선 위주의 각지고 강렬한 실루엣은 과거의 레트로 감성을 불러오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엘이디 라이팅과 공기역학적 디테일이 더해져 완전히 새로운 느낌을 줍니다. 차체는 넓고 낮게 깔려있으며 공격적인 프론트와 대담한 리어 디퓨저는 슈퍼카의 존재감을 제대로 살려냅니다. 성능 이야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이 모델은 hydrogen 연료전지와 고출력 배터리를 함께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장착했습니다. 수소 탱크와 배터리를 동시에 활용하기 때문에 총 출력은 무려 육백팔십 마력, 그리고 토크는 구백 뉴턴미터 이상입니다. 영 오른쪽 화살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몇 초에 불과하며 이는 단순한 친환경차가 아니라 진정한 퍼포먼스 머신이라는 것을 입증합니다. 또한 충전과 주행거리에서도 차별화를 보여줍니다. 순수 전기차의 가장 큰 약점은 긴 충전 시간인데 N Vision 칠십사는 수소 시스템을 활용해 단 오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최대 주행거리는 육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장거리 주행도 거뜬히 해낼 수 있죠. 필요할 때는 배터리만으로 조용하고 매끄러운 전기차 주행을 즐길 수 있고 또 다른 상황에서는 수소 연료전지가 개입해 안정적인 출력과 긴 항속거리를 제공합니다. 현대는 이 차를 단순히 친환경차로만 포지셔닝하지 않았습니다. N 브랜드가 추구하는 운전의 즐거움을 그대로 계승하고 있습니다. 후륜 기반 듀얼 모터 세팅을 통해 폭발적인 가속뿐 아니라 drift 주행까지 가능하다고 하니 단순히 도로 위에서 효율만 따지는 차가 아니라 진짜 드라이버들이 즐길 수 있는 머신으로 설계된 겁니다. 내부 인테리어도 매우 특별합니다. 콘셉트카답게 미니멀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풀 디지털 계기판, 레이싱 스타일 스티어링 휠, 그리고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은 단순한 쇼카가 아니라 실제 도로를 달리기 위해 설계된 스포츠카의 느낌을 강하게 줍니다. 여기에 미래지향적인 조작계와 디스플레이까지 더해져 실제로 양산된다면 내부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독보적인 포지션을 차지할 수 있습니다. 시장 관점에서 보자면 현대는 이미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시리즈로 이브이 기술을 입증한 현대가 이제는 수소 기술까지 접목해 전동화 경쟁에서 한 발 앞서 나가려는 것이죠.
특히 일본과 유럽 메이커들이 수소 기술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에서 현대의 N Vision 칠십사는 수소전기 하이브리드 슈퍼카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모델은 단순히 브랜드 이미지 제고에만 쓰이지 않을 거라는 전망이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N Vision 칠십사가 향후 고성능 양산형 수소전기 스포츠카 개발의 기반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오늘 우리가 보는 이 콘셉트가 가까운 미래의 도로 위에서 실제로 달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차가 가진 의미는 단순한 기술 이상의 것입니다. 과거 포니 쿠페라는 전설적인 유산을 계승하면서 동시에 수소와 전기라는 미래 에너지를 결합한 모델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한 차 안에서 공존하는 듯한 느낌이죠. 게다가 현대가 내세운 driving fun 철학까지 그대로 담겨 있으니 이것이야말로 현대가 전 세계 자동차 팬들에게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차가 실제 양산으로 이어진다면 글로벌 스포츠카 시장에서 엄청난 화제를 불러올 것이 분명합니다. 포르쉐, 테슬라, 토요타 등 경쟁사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미래차를 준비하고 있는 상황에서 현대는 수소와 전기의 융합이라는 독자적인 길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현대 N Vision 칠십사는 단순히 자동차가 아니라 현대의 미래 비전, 그리고 도전 정신을 상징하는 모델입니다. 레트로와 미래, 퍼포먼스와 친환경, 감성과 기술, 이 모든 요소가 한 대의 차 안에 집약된 셈이죠. 여러분은 이 차가 실제로 도로 위에 등장한다고 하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과연 양산형 모델로 출시된다면 여러분은 구매할 의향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흥미로운 자동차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